안녕하세요. 우리집 건강지킴이입니다. 혹시 요즘 몸이 부쩍 무겁게 느껴지시진 않으세요? 예전 같지 않게 쉽게 붓고 유난히 피곤하고 먹은 것도 별로 없는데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진 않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면 눈가가 퉁퉁 부어있고 다리도 무거운 느낌. 밤새 푹 쉬었다고 생각했는데 몸은 오히려 더 지친 것 같고. 혹시 이런 날 요즘 더 자주 찾아오고 있지 않으신가요? 더운 여름철 입맛도 뚝 떨어지고 그렇다고 냉면만 먹자니 건강이 걱정되고 뭔가 시원하고 건강에도 좋은 먹거리가 필요할 때가 있죠. 그럴 때 꼭 생각나는 과일이 하나 있습니다. 노란 껍질 속 하얀 속살, 시원하고 달콤한 여름의 맛. 바로 참외입니다. 어릴 적 여름날 엄마가 냉장고에서 꺼내 깎아주셨던 그 참외. 그때는 그저 시원하고 맛있는 과일로만 알았지만 이젠 알게 됐습니다. 그 작은 과일 속에 얼마나 많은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었는지를요. 참외는 단순한 여름 간식이 아닙니다. 몸을 맑게 하고 속을 편하게 하며 노폐물을 씻어내는 자연의 보약 같은 존재죠. 특히 50~60대 여성에게는 갱년기 이후 흔히 겪는 다양한 증상들에 참외가 놀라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참외의 건강 효능 6가지를 중심으로 하나하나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즘 붓기가 심해 고민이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참외는 자연의 이뇨제라 불릴 만큼 체내 수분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그 핵심은 바로 칼륨입니다. 참외 한 개에는 생각보다 많은 칼륨이 들어있어 몸 안에 나트륨을 배출하고 지나치게 쌓인 수분을 빼주는 작용을 해요. 전날 늦게까지 짭짤한 음식 드셨다면 아침에 다리가 붓고 손가락 마디가 뻣뻣해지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럴 땐 아침에 시원한 참외 한 조각, 붓기를 자연스럽게 가라앉히고 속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더불어 칼륨은 고혈압 관리에도 중요하죠. 혈압이 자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분들에겐 약물과 함께 식이요법이 필수인데 참외는 그 중에서도 가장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천연식품입니다. 두 번째 효능은 소화기 건강입니다. 혹시 요즘 자주 체하거나 속이 더부룩하시진 않나요? 예전 같지 않게 한 끼만 과식해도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막힌 듯 답답한 느낌 자주 드셨을 겁니다. 참외는 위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참외는 속을 맑게 하고 더위를 식힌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참외 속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성분이 위장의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 과도한 위산을 조절하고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외는 수분 함량이 높아 기름진 음식 섭취 후 위장 부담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여름날 매운 음식이나 고기류를 드셨다면 식후 참외 한 조각, 속을 편하게 마무리해줄 수 있어요. 세 번째, 피부가 요즘 거칠어지고 칙칙해졌다고 느끼시나요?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늘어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럴 때 참외는 피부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참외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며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기미, 잡티를 예방해줍니다. 무더운 여름철 자외선 노출로 인한 피부 손상도 참외의 항산화 성분이 도와서 진정시켜줘요. 햇볕에 탄 피부가 따갑고 건조할 때 화장품도 중요하지만 식단 속 자연재료가 더 중요합니다. 내 피부는 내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다는 말, 참외를 드시면 몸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네 번째, 장 건강입니다. 변비 때문에 힘드셨던 적 있으시죠? 특히 연령이 올라가면서 장의 운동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예전보다 배변 주기가 느려지고 속이 불편해지기 마련입니다. 참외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씨 주변의 끈적한 부분, 바로 거기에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을 함께 드시면 장 속 내용물이 부드럽게 이동하고 배변 활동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물론 갑작스럽게 많이 드시는 것보다 하루 한두 조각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연스럽게 장이 반응하고 화장실 가는 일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입니다. 요즘 TV, 스마트폰 자주 보시잖아요? 눈이 쉽게 뻑뻑해지고 자주 침침하고 밤이 되면 시야가 흐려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참외가 꼭 필요하신 분입니다. 참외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50대 이후 여성은 안구건조증, 황반변성 같은 눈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꾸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 참외는 눈에 좋은 영양소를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책을 오래 읽거나 바느질 같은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 눈 피로가 쌓이기 전에 참외로 관리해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근육 경련 예방입니다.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깬 적 있으시죠? 혹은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당기고 뻐근하셨던 기억, 누구나 한 번쯤 겪으셨을 겁니다. 이런 근육 경련이나 쥐나는 증상은 체내 마그네슘과 칼륨 부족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참외는 이 두 가지 미네랄을 모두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근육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려 전해질 불균형이 쉽게 발생하는데요. 참외는 수분도 공급하고 전해질도 보충해주니 무더운 날씨에 최고의 천연 음료가 되는 셈이죠. 쥐가 자주 나고 근육이 자주 뭉치는 분들이라면 참외 한 조각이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며칠만 드셔보셔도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참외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무작정 먹는 것보다 하루 루틴에 맞게 섭취하면 효과가 훨씬 높아집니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는지가 건강을 좌우하니까요. 아침엔 공복에 한 조각, 밤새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하고 수분과 전해질을 가볍게 보충해주는 완벽한 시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 대신 시원한 참외 한 조각을 드셔보세요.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점심엔 샐러드에 곁들여 드세요. 참외는 오이, 토마토, 견과류, 닭가슴살 등과 잘 어울립니다. 특히 여름철엔 기름기 많은 음식보다 가볍고 촉촉한 샐러드가 좋죠. 참외를 얇게 썰어 리코타 치즈와 함께 올리면 단맛과 짠맛이 어우러져 입맛도 살고 포만감도 듭니다. 간식으론 요거트볼이나 오트밀에 넣어보세요. 플레인 요거트에 오트밀 한 스푼, 거기에 잘게 썬 참외와 블루베리 혹은 사과나 바나나를 추가하면 달콤하고 건강한 간식이 완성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속도 편하게 채워주는 자연 간식이죠. 저녁엔 참외 스무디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참외 100g, 바나나 반 개, 두유 한 컵을 넣고 갈아보면 부드럽고 고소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식사량을 줄이고 싶을 때 또는 과식 후 부담을 덜고 싶을 때 참외 스무디만한 선택이 없습니다. 참외는 하루 60에서 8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작은 참외 기준으로 반 개 정도죠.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매일 꾸준히 일정량을 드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주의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자주 하는 실수 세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당뇨 있으신 분은 섭취량을 꼭 조절하세요. 참외는 당도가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완숙 상태의 참외는 단맛이 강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 공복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으니 식사 후 조금씩 나눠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무설탕 요거트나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변화 폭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속이 찬 분이나 장이 약한 분은 조심하세요. 참외는 성질이 차가워서 복부 냉증, 설사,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차가운 상태로 많이 드시면 속이 아프거나 장이 뒤틀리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실온에 잠시 두었다가 드시거나 양을 줄여가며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특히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참외의 칼륨 함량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 섭취 자체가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 꼭 주치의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듣고 계시다면 아마 참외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식재료라는 걸 충분히 느끼셨을 겁니다. 자, 이제 잠시 감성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무더운 여름, 방학을 맞은 어린 시절의 어느 날, 냉장고에서 꺼낸 노란 참외 하나를 엄마가 조심스럽게 깎아 접시에 담아주시던 그 풍경. 선풍기 바람이 빙글빙글 돌아가고 창밖에 매미 소리가 울리던 그 순간, 우리는 그저 맛있다고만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젠 압니다. 그 한 조각 속에 담긴 엄마의 마음을요. 시원함도 달콤함도 결국은 건강을 생각한 엄마의 선택이었다는 걸요. 바쁘게 살아가는 지금 그 시절의 참외 맛을 다시 떠올리며 이제는 나와 가족을 위해 내가 먼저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땐 몰랐지만 이젠 알 것 같아요. 참외는 여름의 맛이자 엄마의 사랑이고 이젠 나의 건강지킴이가 되어줄 과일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을 위해 우리 집 건강지킴이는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집 건강 함께 지켜가요. 감사합니다.